이성 조심하지 않으면 자기 팔자가 상대방한테 꺾여갖고 자기 인생 망친다고. 그리고 아까 남자 조심, 이성 조심.
네.
그러고 갑작스러운 변수가 많다 그랬잖아.
네.
갑작스러운 일이 변수. 이 사람은 굴곡이 많은 사주예요. 내가 아까 얘기해줬잖아.
아.
그리고 본인 관리를 잘해야 된단 말이야.
네.
그리고 이혼수가 있고 이 사람은 고독사주입니다. 약간 내가 일구정사, 이구정사 못한다 했잖아.
그쵸.
삼구정사. 근데 이 사람 돈 선택할 것 같다 이 말입니다.
그쵸.
자기 가정에, 자기 가정에 있으면은 이혼수 있다 했잖아.
네.
결혼했으면 이혼수 있다 했잖아. 이 사람은 돈을 선택한다고. 안녕하세요. 천상선녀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감독님 반갑습니다.
또 계속해서 또 이렇게 촬영을 하고 있는데요.
네. 네.
오늘도 제가 좀 궁금한 사람이 있어서 아무래도 지금 신년 운세를 많이 보는 시기다 보니까 이분의 신년 신수 궁금해 찾아봤습니다.
네. 음, 음, 음. 네.
제가 한번 사주만 불러드려봐도 될까요, 선생님?
예, 예. 이분은 이 사주를 보니까 도화살, 화개살이 많습니다. 일단.
음.
도화살, 이분 조심하셔야 돼요.
네.
도화살, 화개살이 많습니다. 그러고 이런 고집이 세고 굴곡이 많은 사주입니다. 이분. 항상 굴곡이 많이 이렇게 많은 사주예요. 그러고 운이 들어오잖아요. 기복이 심하단 말입니다. 운이 팍 올라갈 때는 올라가고 또 내려올 때는 팍 내려오고 이게 너무 심하단 말입니다.
아.
이 사주를 보니 그러네요.
네.
그리고 이분이 일구정사, 이구정사, 일부정사, 이부정사 땡 삼부정사까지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어, 이십, 작년에도 조금 안 좋았어요. 이십육 년도에도 많이 이분 안 좋습니다. 이 전심하시 이십육 년도 와 이거 뭔 날인데 이십육 년도 이렇게 많이 안 좋나 사람들이.
음.
이십육 년도에는 그리고 이분이 또 특히 남자 조심해야 됩니다. 왜냐면 화개살, 도화살이 많이 낀 사람들은 남자 조심해야 돼요.
이 사람 남자를 조심해야 된다.
예, 화개살하고 도화살은 남자를 조심해야 됩니다. 그리고 남자 조심하고 이성을 조심해야 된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본인 관리를 잘해야 된다 이 말이지. 그리고 결혼을 했으면은 이분 이혼수 있어.
이 사람이요?
어, 아까 그 일 부, 이 부는 못하고 삼 부 정사까지 세 번까지 시집 갈 수 있다 이 말이지.
어.
세 번 가, 가갖고도 시집 잘 살란지 모르겠다. 이 사주가 굴곡이 많다 그랬잖아요.
네.
근데 본인 관리를 잘해야 됩니다. 이런 분들은.
본인 관리를요?
예.
오.
사람들이 이렇게 많이 따르면은 외로운 사주예요.
네.
그게 너무 많이 따르면. 이분은 근데 이게 많이 따라도 중심을 딱 일, 잡고 있는 사람이 있지만 이 사람은 중심을 딱 잡고 있는 사주가 아니란 말이지.
음.
그러니까 굴곡이 많은 사주. 어떤 연예인들은 보면은 어, 어떤 사람은 보면은 평생 안 사귄 사람도 있어.
네.
한 사람 딱 한 사람 사귄 사람도 있고, 근데 여러 사람 또 사귄 사람 있잖아. 이 사람은 그런 걸 조심해야 된다 이 말이야. 이 사람 많이 따르는 사람들은 좀 고독한 사주입니다. 그거를 조금 많이 조심해야 돼요. 이분은 자기 관리를 잘해야 됩니다. 안 그러면 까딱 잘못했다가는 모든 걸 잘 많이 잃는 사주라. 사주 자체가 그래요, 이분들도. 그러니까 뭐 전부 다 들고 온 사람들 다 센 사람이나, 그죠? 다 센 사람이 들고 와.
맞습니다.
다 센 사람인데. 그리고 이분이 끼도 많습니다.
네.
네, 끼도 많아요. 그리고 갑작스런 변수도 많다고. 변수도 많고, 갑작스런 이상한 변수, 이상한 일이, 갑작스런 일이 팍팍 터지는 형이란 말이야. 그런 사주를 갖고 있다고.
음.
잠깐만요. 이 사람이 뭔 좋은 일 생겼나?
좋은 일이요?
예, 한 번 더 뽑아봅시다.
네.
이 사람 일단 좋은 일 생겼습니다.
네.
이게 무엇이? 이게 뭐 신이 나오노? 이 사람.
어떤 거요?
이, 이, 이 사람 신이 나오네. 신, 어, 신도 나오지, 신도 되지만, 이 사람이 동서남북 또 쫓아다니는 사람이라.
신이 난다. 동서남북 돌아다니냐는 건가요?
예, 예.
그건 맞습니다. 많이 좀 돌아다니는 것 같아요.
이게, 예, 많이 돌아다니는 것 같아요.
네.
어, 뭐 국회의원 뭐 돌아다니듯이 연설하려고 돌아다니듯이 돌아다니는 게. 그게 많이 돌아다니, 이거 동서남북도 그, 막, 그거 해당되는 건데, 이 신도 나왔어요.
네.
이 사람 끼 많다. 신, 신기도 있다. 끼도 많고 신기도 있어요. 한 번 더요. 그리고 이성 조심해야 됩니다.
이성.
예.
이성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선생님.
예?
이 사람 좀, 뭐, 선생님 이성 조심하라고 계속 말씀해 주시는데, 조심하지 않으면 어떻게 되나요?
예, 예. 이성 조심하지 않으면 자기 팔자가 상대방한테 꺾여갖고 자기 인생 망친다고. 그리고 아까 남자 조심, 이성 조심.
네.
그러고 갑작스러운 변수가 많다 그랬잖아.
네.
갑작스러운 일이 변수. 이 사람은 굴곡이 많은 사주예요. 내가 아까 얘기해줬잖아.
아.
그리고 본인 관리를 잘해야 된단 말이야.
네.
그리고 연수가 있고 이 사람은 고독 사주입니다.
이 사람은 돈 많이 버나?
돈이요?
어.
그건 잘 모르겠어요.
돈 좀 버는데?
어.
아, 잠깐만, 이 사람이 잠깐만요. 돈이 일단 이 사람한테 돈이 들어왔습니다. 돈, 돈에 관련, 관련되는 거 잠깐만요.
그건 맞아요.
옆에 돈 있는 사람 있네.
옆에 돈 있는 사람이 있어요?
예. 돈 있는 사람 있네, 돈. 이 사람 돈 좋아합니다. 돈 있는 사람 있습니다. 이 사람 결혼을 많이 했으면 이혼수 있다 했잖아.
네.
이, 이거로 돈 많은 사람을 만날 수도 지금 옆에 있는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이게 좋은 일이 있나 했잖아.
네.
돈 쪽으로 좋은 일이 있는데 이거를 내가 종을 집으니까 약간 내가 일구종사, 이구종사 못한다 했잖아.
그쵸.
삼구종사. 근데 이 사람 돈 선택할 것 같다 이 말입니다.
그쵸.
자기 가정이, 자기 가정에 있으면은 이혼수 있다 했잖아.
네.
결혼했으면 이혼수 있다 했잖아. 이 사람은 돈을 선택한다고.
아, 돈 쫓아간다.
돈, 옆에 돈 있는 사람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자기가 관리를 잘해야 된단 말이야.
네.
이 사람 명예 다 떨어져요. 이거 잘못 갔다 하면은. 명예 없는 사람만 있잖아.
그쵸.
이, 이거 돈 쫓아가다가 명예 다 떨어진다고. 이 사람 돈 좋아합니다. 한 번 더 해봅시다. 그러고 돈 때문에 구설수도 많이 탑니다. 이 사람. 내가 아까 갑작스러운 변수 많다 그랬잖아.
그쵸.
갑작스러운 변수 많은데 이 사람이 내가 볼 때 결혼했는데 돈 많은 사람이 옆에 하나 붙었다 이 말이야.
어.
그래서 구설, 갑작스러운 변수 내가 아까 있다 그랬잖아.
네.
뭐 했던 얘기 또 하고 했던 얘기 또 하고 이칸다 하겠다. <coughs> 그거는 이렇게 자꾸 나오는 거는 그거를 자꾸 했던 얘기 그만큼 강조하는 거는 나도 모르게 강조가 나오니까 그거는 이해해 주십시오. 그리고 고집도 셉니다. 이 사람 사람보다는 돈을 선택합니다.
음.
그러니까 결혼했으면 이혼합니다. 이 사람. 이혼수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삼구정사한테 가지. 삼부. 아이고 돈 쫓아가네.
돈, 돈 쫓아간다.
어, 돈 쫓아간다. 돈 쫓아가갖고 이 사람 좋아하고 희낙낙거리고 있네. 돈 쫓아가고 희낙낙거리고 있다고. 돈 쫓아가고 희낙, 희낙, 희낙낙거리겠다고.
선생님, 그, 네. 근데 그러면, 사실,
응, 잠깐만. 돈 쫓아가갖고 이 사람 희낙낙거리고 있습니다. 맑고 깨끗하게 좀 닦으라, 야이야. 나이가 내가 아까 전에 나이 가르쳐줬잖아.
네.
이거 조금 남자 너무 이거 돈 있는 거 이리저리 있으면 오만 남자 돈 있으면은 명예 이거 내가 좀 이름 있다고 이 남자 저 남자 백 뭐 한 트럭 다 갖다 가고 니 다 할라거든. 니 다 해라. 맑고 깨끗하게 닦아라. 이 할머니 일러주신다. 할머니 일러주신다.
음.
맑고 깨끗하게 니 몸을 잘 간직하거라 야이야. 뭐 이 나이가 어리니까 야약해도 된다면 뭐 돈 쫓아가니까는 뭐 좋은 사람 아니잖아.
맞습니다. 선생님, 그러면
어, 아니, 가정이 만약 결혼 가정이 있으면은 가정 버리고 돈 쫓아간다고.
네.
돈 따라간다고 이혼한다고. 이 사람 이혼 결혼했어요?
그럼 남, 이 사람은 결혼 안 한 것 같습니다.
결혼 안 했어요?
네.
이 사람 결혼 안 했어요?
네.
어, 결혼 안 했으면 이 사람은 돈 있는 사람하고 옆에 돈 있는 사람 붙어 있습니다.
그럼 그 남자는 결혼을 했나요? 뭐 돈 있는 사람이라 남자든 여자든지 모르겠는데 그 사람은 결혼을 했을까요?
음. 돈 했는 것 같던데?
아,
왜 결혼 안 했어요?
그 사람이요?
왜?
그건 비밀입니다.
비밀입니까?
그럼 결혼을 했다고 하면 그 남자는 이 여자로 선택할까요?
어.
아니면 원래 현모양처로 선택할까요?
그 제가 볼 때는 현명한 선택하지. 이거는 애인으로.
아, 네.
내가 나온 대로 얘기하는 거예요. 애인으로 선택하고 이 사람 나, 나중에 나가리 됩니다. 명예고 다 X 이리 된다고. 돈 너무 좋으면 안 된다고. 돈보다는 소중하게 내 인성, 인격, 인성, 명예 이걸 소중해지. 돈 쫓아가다가는 뭐, 뭐야 이거 바지 가락이 찢어진, 찢어진다 하나. 그래 된다 이 말이지. 사람보다 음, 사람을 선택해야지 돈을 선택하면 안 됩니다. 이 사람 내 느낌이 유부남 같던데?
맞습니다. 네?
옆에 있는 사람 누구보다 유부남 같던데?
그건 비밀입니다. 네, 유부남은 맞습니다.
비밀이에요. 아, 유부남 맞아요.
네.
어, 유부남이 왜 근데 시집 안 갔니? 이, 이, 이 여자를 왜 그래? 그럼 자기가 받아들였으니까 이게 그런 받아들였으니까 그 여자가 이렇게 만나는 거 아니에요? 돈 있는 사람 있긴 있네 보니까 아까 돈, 돈 좋아라 하고. 어. 근데 그, 그 사람 만나면은 결혼을 못 하잖아. 부인이 있으니까.
그쵸.
뭐 결혼을 못 하고 이 사람은 엔조이로 그냥 부탁한데 이거는 결혼이 있으면 여자가 딱 잘라야지. 넌 부인인데 내한테 왜 가냐 이래야 되지. 이 사람은 고독한 사주입니다. 남자 많이 따른다 해서 한 트럭 다 갖다 주면 남자도 한 트럭 다 하면 지야 하면 안 된단 말이야.
그쵸.
다 필요 없다 보내야 돼. 지 짝은 따로 있단 말이야. 그 지 관리를 잘하라 하지. 본인 관리가 이 사람 최고 중요합니다.
음.
이 사람은 그게 제일 중요해요.
본인 관리.
예, 본인 관리 제일 중요합니다. 이 사람은. 이 사람은 또 피했네. 여기 결혼 안 해. 이분은 그 마누라는 몰라요.
마누라요?
어.
알지 않을까요?
뭐, 뭐 알면은 그 뭐 둘이 뭐 완전 뭐 잘 먹고 잘 살지 저 아, 알아서 서로 잘 먹고 잘 살겠지 뭐. 그럼. 이 사람 그럼 뭐 그 이런 이, 이런 그 사주를 친구 얘기하다 보니 이 사람 연예인이네 뭐.
그쵸.
어, 국회의원이 이러진 않았잖아.
맞습니다.
<laughs> 그게 맞네. 아, 음.
그러면 마지막으로 이분, 이분이나 이분 주변, 주변 사람이 이분이 이 영상을 본다면 말 전해줄 수 있게 이분한테 뭐라고 좀 한마디 말씀해 주실까요?
자기 본성은 어디 안 갑니다. 옆에서 아무리 캐봤자 막 소 앞에 경일기라. 지 자신이 깨닫고 지 자신이 내 관리를 알아야지. 백, 백 명이 내한테 기에다 대야 해도 한쪽 길도 한쪽 흘려보면 매, 매 한, 드러나 말아 매 한 가지라. 상대방 말한 사람은 아까워. 자기가 자기 관리하는 게, 자기가 자기 관리하는 게 그게 첫 번째 일 번입니다. 그게 제일 중요합니다. 자기가 자기 다스리는 거, 마음을 다스리는 게 그게 최고 중요합니다.
맞습니다.
그러고 영원한 환불에 만나고 그러면은 나, 나중에 땅바닥까지 떨어져요. 이쪽, 이쪽에 내가 분명히 요런 사주는 보니까 지금까지 얘기하는 거 보니까 연예인 같은 연예인 아까 박나래 있죠.
네.
그래, 그렇게 나락으로 떨어진다 이 말이지. 그러니까 조심해야 되지. 이런 거. 여자는 남자가 틀려갖고 더 조심해야 돼요.
맞습니다.
예.
이분이 영상을 보신다면 좀 조심하게 행동을
음. 아니, 뭐, 저, 뭐, 볼 일은 없겠다. 그 남자 만나느라고. <laughs> 뭐, 볼 일이 뭐 있겠어, 뭐. 뭐, 잘 먹고 잘 살고, 뭐, 알아서, 뭐, 돈을 선택하든지, 지 관리를 잘 선택하든지, 알아서 잘하겠지, 뭐. 알아서 선택 잘 하십시오. 명예가 더 중요합니다. 돈 따라갔다가는 나중에 이거 잃고 저거 잃고 양쪽 손 다 잃어보면 나는 내 하나에 나가리밖에 안 되니까 하나라도 잡으려면, 잡으려면은 한 개라도 잘하십시오. 그 말밖에 못 하겠네요. 그러면서 오늘은 할 말은, 할 말은 오늘 여기서 끝내겠습니다.
충분한 것 같습니다.
참 남자 많이 따라가 좋겠네. 하여튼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네.
감사합니다.